우리가 진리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할 때 누군가는 흩어진다, 호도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흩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됩니다. 정법으로 소책자를 만들고 싶으면 만드십시오. 덜 다듬어도 되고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그 자체가 한 편의 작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연세 드신 선배님들은 혼자 힘들면 누구라도 모시고 함께 만드십시오. 그것이 정을 나누는 일이고 우리를 위해 살아온 어른들을 생각하는 길입니다. 정도령은 누구를 가리지 않습니다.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가족으로 여기는 사람, 우주의 신들까지 아끼는 사람이 바로 정도령입니다. 조금씩이라도 작품을 만들고 영상도 만들어보고 책도 내보아야 힘이 커집니다. 우리는 모두 신들의 세계로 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을 진리라고 생각한다면 작품을 만들었을 때 옆 사람에게 억지로 권하는 것이 아니라 점검해 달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가 받아들이고 모두가 함께 성장합니다. 정법 가족이 책을 잘 빚어냈습니다. 얇아도 질량이 대단한 책입니다. 교보문고에 있으니 신청해서 점검해 보십시오. 쓴 사람이 있으면 점검해 줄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가족입니다. 책을 내보면 성취감이 생기고 그 성취가 또 다른 힘을 일으킵니다. 젊은이들과 함께 만들어도 좋습니다. 이름을 함께 올리면 그것도 공적이 됩니다. 한 권의 책을 내면 이름이 인터넷에 남습니다. 인터넷의 정보는 아이에 흡수되고 아이 정보는 지구가 끝날 때까지 남습니다. 천상에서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공적을 남겼는가? 하나의 작품이라도 사람에게 도움이 되면 그것이 공적이 되고 천상에서 모두 점검됩니다. 열심히 사는 것 자체가 공적입니다. 정도령들은 마지막 일생을 힘들어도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아픔이 사라지고 갑갑함이 사라지고 마음에 즐거움이 일어납니다. 휴거란 몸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세계로 가는 것입니다. 육신은 지구의 물질이기에 지구에 두고 영혼만 가볍게 올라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작품 하나라도 남겨야 합니다. 졸작이어도 좋습니다. 의역해도 좋습니다. 자신있게 세상에 내놓으십시오. 우리가 출판까지 도울 테니 용기만 내면 됩니다. 작품을 남길 때 자연이 당신에게 힘을 줍니다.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지식인들이고 정도령들입니다. 이제부터 성취감을 느껴보십시오.